반갑습니다. 천천히 거니는 숲서림입니다. 많은 분들이 변경계약서 작성이 어렵다고 하셔서 변경계약서 작성 사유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변경계약서는 기본적으로 본인 부담률의 변동과 같은 경우 작성을 하신다고 생각하면 좋은데요. 수가 변동이나 등급 변경 등이 있을 수 있고요. 서비스를 제공받으시면서 수시로 변하는 횟수 변경 등에도 변경계약서가 필요합니다. 그럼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실제 어떻게 작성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은 제가 주로 사용하는 변경계약서인데요. 웬만한 변경 사유가 들어있어서 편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간혹 양식을 달라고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저는 가능하면 양식을 주기보다는 영상을 보면서 직접 만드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영상에서 자주 말씀드리지만 제가 서식을 드리면 기관들이 특성에 맞게 바꾸지 않고 사용하시기 때문에 평가에서 점수를 잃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공단에서 제공하는 서식이라면 상관이 없겠지만 자체 서식은 기관의 특성이 반영이 되어야지 평가에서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변경계약서 역시 표준계약서처럼 이용자의 성명과 인정번호 등 일반적 내용이 들어가고요. 제공자는 기관 대표자 혹은 기관장의 이름, 그 옆 칸에는 기관명과 기관 기호를 기입합니다. 그리고 가장 아래 칸에는 대리인 혹은 보호자의 성명, 그 옆으로 수급자, 즉 이용자의 생년월일을 기입합니다. 다음은 변경사항을 적용하는 날짜인데요. 제일 먼저 12월경에 모든 수급자에게 적용되는 변동수가 및 한도액이 변경되었을 때 작성하는 양식입니다. 보건복지부에서 10월에서 11월 사이에 발표하는 변동수가가 나오면 준비를 해서 12월 사회복지사 라운딩 때 변경계약서에 사인이나 도장을 받으시면 되는데요. 변경 날짜는 다음 해 1월 1일자가 됩니다. 간혹 드물기는 해도 7월 1일자로 변경되는 경우도 있었는데요. 그럴 때는 7월 1일자로 변경사항을 적용한다고 적어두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마다 변동수가가 고시되는 경우에는 수가 및 월 한도액 모두 해당되기 때문에 두 칸을 작성하셔야 하는데요. 3등급 일반 수급자가 주 5회 180분 이상의 서비스를 제공받는다는 가정을 하고 방문요양의 경우라면 첫째, 맨 윗칸의 검정색이 칠해진 네모칸을 복사해서 요양에 붙여 넣으시고요.
두 번째는 변경 전 180분 수가와 한도액을 기록합니다. 그런 후에 본인 부담금을 계산하시는데 변경 전인 2022년도에 180분 수가는 50,400원이었기 때문에 50,400원 곱하기 주 5회이므로 5, 그리고 한 달은 4주이기 때문에 여기에 다시 4를 곱합니다. 그러면 100만 8천원이 나오는데요. 여기에 다시 일반 수급자이기 때문에 0.15를 곱하시면 이 수급자의 본인 부담금은 15만 1,200원이 나오는 거죠. 그런 후에 변경 후는 2023년 180분 수가를 넣으시고요. 조금 전과 동일하게 계산하면 15만 8,640원이 나옵니다. 만약에 이때 0원으로 떨어지지 않고 1원 단위라면 10짜리 이하는 모두 절사 처리를 합니다. 아래 칸 역시 요양에 표시를 하고요. 2022년 3등급 월 한도액과 2023년 변경될 한도액을 기입하시면 매년 수가가 발표되는 것에 대한 변경 계약서는 끝이 납니다. 이 변경 계약서는 본 계약서 바로 밑장에 보관을 하시면 되는데요. 본 계약서처럼 두 부를 작성하셔서 한 부는 기관에 보관하고 한 부는 수급자 댁에 전해드립니다. 여기서 매우 중요한 것은 계약 일자인데요. 다음에 1월 1일부터 적용이 되기 때문에 고시가 발표된 그날부터 12월 31일 전까지는 계약이 되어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일반적으로 12월 사회복지사 방문날 받으시면 되는데 병원 입원이나 기타 방문 불가 사유가 있어서 방문하지 못하셨다면 12월 31일까지는 찾아가셔서 서명을 받으시되 사회복지사 휴무일은 피하시는 것이 좋고요. 만약 여의치 않다면 기관장이 휴일날 받으셔도 괜찮습니다. 수가 변동이나 한도액 변경으로 매년 작성하시는 경우에는 반드시 뒷면이 수정이 되어 있어야 하는데요. 해마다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하는 자료를 보고 뒷면을 수정하시면 됩니다. 이 변경 계약서 뒷면 수정은 고시가 발표된 이후 작성을 해 두시고요. 시간이 나실 때마다 담당 수급자의 변경 계약서를 기록해 두셨다가 사회복지사 방문 시 가져가서 사인이나 도장을 받으시면 편리합니다. 해마다 연말이면 수정해야 하는 변경 계약서의 뒷면입니다. 먼저 방문요양 이용 시간별 변동 수가이고요. 방문 목욕 수가도 수정해 둡니다. 그리고 화면은 방문 간호인데요. 기관에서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는다면 삭제하시면 됩니다. 물론 앞장의 간호 내용도 빼시는 것이 좋고요. 목욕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마지막으로 등급별 한도액을 수정하시면 뒷면이 모두 완성되겠습니다. 다음은 수시로 일어나는 횟수 변경에 관련한 내용입니다. 주 5회 혹은 주 3회 등 횟수 변경 역시 본인 부담률이 바뀌기 때문에 변경 계약서를 작성해야 하는데요. 우선 날짜는 서비스 제공 일자를 적습니다. 만약에 3월 1일부터 주 5회에서 주 6회로 변경을 원한다면 그 근거를 사회복지사 업무수행일지나 수급자 상담일지에 기록을 해두시고요. 그리고 난 뒤에 변경 계약서를 작성하시는데 화면은 날짜를 기록한 내용입니다. 그런 다음에 요양과 횟수에 체크를 하시고요. 수가는 2023년 180분 이상의 수가를 동일하게 적으신 뒤에 주 5회는 180분 수가인 52,800원으로 조금 전 방식대로 계산하면 158,640원, 그리고 주 6회라면 19만 80원이 나옵니다. 역시 날짜는 급여 시작일인 3월 1일 이전에 작성을 하시되 사회복지사 업무 수행 일지에 기록을 남겨 놓으셨다면 방문일 다음 날부터 2월 말까지의 날짜를, 그리고 수급자 상담 일지에 기록을 남겨 놓으셨다면 역시 상담 날짜 이후부터 2월 28일 전까지의 날짜를 골라서 기록을 하셔야 하고요. 그 날짜에 방문해서 서명을 받으시거나 도장을 받으시면 됩니다. 다음은 등급이 변경된 경우인데요. 등급 변경은 수급자나 보호자, 요양보호사가 알려줄 수도 있지만 공단 전산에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서비스 제공 중 등급이 변경된 경우에도 변경 계약서를 작성하셔야 하는데 변경된 날짜를 확인하셔서 우선 기록을 합니다. 이때에는 장기요양 인정서와 개인별 장기요양 이용 계획서 및 복지용구 복사본도 필요한데요. 등급이 변경되었을 경우에는 변경 계약서도 가능하지만 표준 계약서를 작성하셔도 무방합니다. 물론 신규처럼 욕구평가나 기능상태평가, 그리고 급여 계획서가 변경 계약서 시작일보다 앞서서 진행이 먼저 되어야 하고요. 변경 계약서는 그러한 서류의 날짜와 가능하면 동일한 날짜로 맞추시는 것이 편리합니다. 원래 서비스는 욕구평가, 기능상태 평가가 먼저 나와야 하고요. 그런 다음에 계장기를 반영하여 급여 계획서가 나오면 수급자나 보호자에게 급여 계획서의 동의를 구한 뒤에 급여 계약이 이루어져야 하지만 일반적으로 같은 날 작성하시는 것이 무난합니다. 표준 계약서가 아닌 변경 계약서로 작성을 하실 때는 화면처럼 등급만 기재하시면 되고요. 날짜는 위의 설명에서처럼 급여 계획서와 같은 날 작성하지만 등급이 변경된 날짜보다는 앞서야 합니다. 다음은 본인 부담률이 변경되었을 경우입니다.
일반 대상자인 15%에서 9% 혹은 6%, 그리고 6%에서 9%, 또 9%에서 0% 등 본인 부담률은 경감 대상자의 경우 수시로 바뀌기 때문에 매월 공단 전산을 통해서 확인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보험공단에서 경감률의 변동을 우편으로 알려주기도 하지만 수급자나 보호자가 잘 살펴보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기관에서 항상 확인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수시로 전산에 들어가서 수급자의 변동 사항을 체크하시는 것이 중요하고요. 만약에 바빠서 놓쳤다면 청구 후에라도 반드시 확인을 하셔서 변경 계약서를 남겨 놓아야 합니다. 청구 후 본인 부담률을 전달과 비교하면 쉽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중요한 것은 역시 위의 날짜들처럼 경감된 날짜 이전에 기록이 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상 급여 변경 계약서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모든 기관들이 평가를 잘 받으셔서 지정갱신에 어려움이 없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천천히 거니는 숲 서림이었습니다.